안녕하세요. 저번 시간에 이어서 계속 잔디밭 연습을 할 건데요. 우선 배경을 또 살짝 색칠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여기가 더럽지 않고 우선 색깔이 좀 마른 팔레트 위에요. 어, 티타늄 화이트나 퍼, 어, permanent white 또는 zinc white 관계없어요. 그냥 어차피 다 연습하는 거라서 색감에 엄청 큰 차이는 없습니다. 배경 색을 살짝 줄게요. 어, 저는 티타늄 화이트를 썼고요. 여기다가 ultramarine blue 조금만 타서요. 약간 회색 톤을 만들어 줄 거예요. 이번엔 살짝 warm한 따뜻한 계열의 회색 톤을 만들겠습니다. 그래서요, 이 정도 제가 어제 말씀드렸지만 팔레트에서 섞는 색보다는 한 톤이 약간 어두운 듯한 느낌으로 어, 조색을 하시는 게 나중에 캔버스에 색을 올릴 때 본인이 생각했던 그런 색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약간 생각보다 살짝 어두운 톤으로 하겠습니다. 이거는 linseed랑 테레핀 오일 뭐 한 육 대 사 정도, 테레핀이 한 육이에요. 그 정도 비율로 섞은 색이고요. 사실 뭐 linseed, 어, 테레핀만 하셔도 관계는 없습니다. 여기다가 이 회색 톤을 대략 한 요 정도 나왔다고 생각하면요. 여기다 우선 잔디밭의 밝은 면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배경 색칠을 하는 거예요. 딱히 다른 이유는 없고요. 계속 지난해, 지난 과정 그렸을 때 그 이런 잔디밭 있잖아요. 그 옆에다가 계속 연습하는 거라서 계속 이제 개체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계속. 이렇게 대략 했죠, 배경을. 그 다음에 이제 바로 들어가는데, 붓을 이번에도 펜붓을 준비했는데요. 이거 약간 부드러운 붓이에요. 근데 끝에가 약간 살짝 뭉쳤어요. 그래서 이 뭉친 느낌을 제가 살, 살려보려고 하거든요. 우선 중간 톤을 또 만들겠습니다. 어, 이렇게 약간 이게 부드러운, 이게 지금 보시다시피 붓이 돈모가 아니기 때문에 아크릴 소, 어, 합성 소재라서 되게 부드러워요. 잘 이렇게 부드럽거든요. 끝에가. 돈모는 약간 탄력이 있기 때문에 약간 유화를 좀 약간 덩어리 있게 표면을 그렇게 묘사하실 때 약간 탄력 있는 그런 붓을 사용하시면 돼요. 근데 이거는 제가 이번에 약간 묘사 위주로 해보려고 이렇게 부드러운 붓을 가져왔습니다. 지금은 시네바 그린이고요. 아, 색깔 설명 안 했네요. 하여튼 시나, 시네바 그린은 제가 그린이나 잔디밭 할 때 많이 쓰는 그린색이라고 말씀드렸는데, cinnabar green, titanium white, zinc white도 관계없고요. 어떠한 화이트도 관계없습니다. 그리고 permanent yellow, 그리고 permanent green pale라는 연두 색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음, ultramarine blue, 그리고 burnt umber. 그냥 우선 요 정도만 쓸게요. 이번 잔디밭 할 때는요. 하여튼 cinnabar green에다가 약간 어, permanent green을 섞습니다. 아, 이렇게 이 정도 하면 너무 진한 연두색이 될 것 같아서 살짝만 덜었어요. 여기다가 네, 너무 오일을 섞지 않는 약간 된 듯한 느낌으로 어떤 잔디밭이 나오냐면요. 약간 확대를 하면요. 자, 바로 그냥 들어갈게요. 우선 이렇게 약간 건조한 터치를 처음에 길을 만들어줘요. 그림의 길을 만들어준다는 건, 아, 내가 한 여기쯤에 이런 식으로 하겠다. 그래서 덩어리를 잡아주는 개념으로 제가 설명을 드리면 되겠네요. 이렇게 길을 만들어줬죠. 그래서 잔디밭이 이번에는 제가 예상한 대로 나온다면 <laughs> 약간 뾰족뾰족한 느낌의 잔디밭이 나올 것 같네요. 그래서 지금 덩어리가 없는 상태의 얇은 느낌으로다가 이렇게 터치를 넣었죠. 이게 저번 시간이랑 좀 다르게 해볼 거예요. 그래서 저번 시간, 그러니까 저, 저 어제 어제 올린 영상에는 약간 이렇게 찍는 터치였다면 이번에 약간 칼같이 이렇게 올라가는 터치 그런 게 될 겁니다. 자, 여기 중간 연두색 터치가 올라갔죠. 그럼 아까 cinnabar green 그 컬러에다가 같은 컬러를 계속 이용하는데요. 여기다가 permanent green 팩 연두 색깔, 거기다가 어, 약간 색이 잘 안 보이죠? Ultramarine blue를 섞습니다. Ultramarine blue. 그냥 기본적으로 어, 풍경 하나, 어, 나뭇잎 여러, 뭐 하여튼 그런 들판 그런 거 그리실 때는 요 정도 색깔을 준비하시면 돼요. 뭐 이게 만약에 뭐라 그러지? 이게 무슨 blue라 그랬죠? 갑자기 생각이 안 나요. 네, cinnabar green. Cinnabar green이 없으시면은 yellow랑 연두색이랑 그 burnt umber로 색을 약간 조절하면은 되거든, 되기 때문에 우선 요 정도만 이렇게 색깔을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물감 가지고 계시는 그 세트로 막 사시잖아요. 만약 오십 밀리리터 뭐 이렇게 더 조그만 걸 사셔도 되는데 A 세 개 다 있어요. 웬만한 A, A, B, C 이렇게 세트로 팔잖아요. 근데 A에 보면 웬만한 기본색이 다 구비가 돼 있어서 거기다 cinnabar green 하나만 좀 구매하셔서 하면 편한 그 그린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중간 톤으로 넘어가죠. 자, 요 정도로 묻어있는 상태예요, 붓에는 끝에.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팬붓을 이용한 거예요. 팬, 팬처럼 생겼잖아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우선 길을 만들어주고 뭔가 그라데이션이 되는 느낌이죠. 중간중간에 너무 이렇게 인위적인 거는 이제 좀 붓 끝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펴가지고 메꿔주면 되고요. 그래서 지금 딱 두 톤으로 만든 거예요. 두 톤. 약간 처음에 밝은 톤이랑 약간 지금 중간 조금 어두운 톤이랑 해서 두 톤입니다. 근데 주의하실 점은 이렇게 하다가 속에 이렇게 하얀색이 막 메꿔지지 않는 이런 거 그냥 넘어가면 별로 좋지 않아요. 그 말은 물감이 이제 화이트나 이런 걸로 한번 레이어가 다 전체적으로 깔려져 있는 상태에서 마무리가 돼야지, 그냥 흰색이 아 이거 어차피 화이트니까 그냥 이거 화이트로 남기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어차피 요, 여기는 지금 여기 요런 데 하얀 데 있잖아요. 이런 데 메꿔지지 않는 데는 메꿔지지 않은 거거든요. 이해가 되시는지 모르겠네요. 전체 이렇게 메꿔져야 돼요. 한 표면이. 그래서 이렇게 한 다음에 붓을 좀 바꿔보죠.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이 돈모 되게 탄력 있죠? 탄력 있는 붓을 한번 준비하겠습니다. 호수는 뭐 아무거나 관계없고요. 자, 지금 만들어 놓은 이 컬러에다가 살짝 burnt umber를 섞어서요. 조금은 진한 색을 만들죠. 물감의 양이 부족할 때는 처음에 썼던 그 컬러들을 한 요, 요 정도씩 퍼가지고 이렇게 좀 약간 양을 또 다시 보충을 합니다. Cinnabar green 좀 전에 펐, 펐고요. 그 다음에 지금은 퍼머넌트 그린 연두 색깔에다가 burnt umber가 많이 들어가 있는 색에다가요. 울트라마린 블루 요 정도. 그래서 대략 좀 약간 살짝 좀 충분할 정도로 색의 양을 확보를 하고요. 이 상태에서 아, 좀 너무 진한 것 같아서 퍼머넌트 그린. 네. 너무 이, 요 정도 됐잖아요. 그러면 이 정도에서 저는 이제 약간 요 끝을 요, 이런 식으로 잡은 다음에 터치를 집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색이 너무 탁해지는 거를 겁을 내지 마시고요. 그냥 막 섞어서 해보세요.
왜냐면 그림을 겁을 내시면 안 돼요. 그냥 탁해질 수 있어요. 당연히. 저도, 저도 계속 탁해지는데요. 근데 그 탁해지는 경험들이 쌓여야, 아, 이래야 이게 맑은 색이 이런 식으로 나오는구나를 알 수 있거든요. 이거 어떻게, 그거는 이론적으로 설명이 안 되는 부분이라서 계속 해보셔야 돼요. <laughs> 계속 탁한 색을 만들어 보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막 이렇게 해야 맑은 색이 나온다, 막 이런 식으로 해야 좋다. 물론 저도 이제 계속 올려드릴 텐데, 근데 여러분들이 혼자 하시는 거기 때문에 분명히 시행착오가 많을 거라는 거죠. 근데 어차피 유화는 탁한 색을 만들어 놓고, 솔직히 제가 여러분들이 탁한 색을 만들었죠? 라고 물어봐도 다 마르고 나면 몰라요. <laughs> 아, 이게 탁한가? 막 이렇게. 그거는 결국에 명도, 채도가 좀 비슷비슷해서 탁해 보이는 거지, 그 너무 그 뭐지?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계속 하시는 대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뾰족뾰족한 그 처음에 그 터치 위에 중간중간 어, 이렇게 숨어있는 그런 잔디를 요 끝으로 찍어준 거예요. 근데 제가 이렇게 하려다가 말았는데 붓이 너무 큰 것 같아서 <laughs> 이런 식으로 좀 계속 터치를 중간중간에 살짝살짝 변화를 줬습니다. 약간 뭐라 그러지? 그 너무 인위적이지 않아 보이게. 그래서 약간 저번 두 번, 지금 세 번째 이런 시리즈를 하고 있는데요. 자, 붓을 좀 바꿔서요. 이번에는, 이번엔 좀 밝은 톤을 요 위에 살짝살짝 넣겠습니다. 티타늄 화이트. 색이 안 보이죠? 티타늄 화이트에다가 지금 요즘 제가 근처 근처에다 계속 하는 거는 지금 화면이 너무 다, 다 잡, 잡기가 어려워서 저 티타늄 화이트에다가 시네바 그린 조금 섞었습니다. 이 두 가지만 섞을 거예요. 그래서 화이트 톤을 만들 거예요. Greenish white. 약간 너무 화이트 같아 보이지 않게끔 그래서 한, 아, 요 정도 나왔다. 그쵸? 약간 누르스름하죠? 아이보리 같은 느낌이지만 그린이 약간 섞여있는 이런 화이트를 만들으셨다면 끝에를 항상 묘사를 하거나 어, 뾰족한 부분을 나타낼 때는 붓끝을 팔레트에서 좀 정리하고 가시면 좋습니다. 물론 어, 캔버스에서 계속 조절을 하면서 하실 수 있는데요. 기왕 하실 때 약간 제가 우선 이 캔버스만 좀 집중해서 볼게요. 어차피 지금 팔레트는 색이 같은 좀 전에 화이트 만든 색으로만 진행을 할 거라서요. 자, 이렇게 처음엔 이런 식으로 터치를 했다면 이번에는 이런 방향으로 좀 넣어보고 싶네요. 이게, 이게 딱히 어떤 룰이 있는 건 아니, 아니에요. 저 이렇게 좀 그리다가 이런 그림이 나왔을 때 이런 식으로 하면 좋겠다는 그런 약간 판단이 쓰거든요. 그 여러분도 계속 그리시다 보면 느끼실 건데요. 그러면은 그런 식으로 해서 아, 이럴 때 이렇게 넣으면 좀 효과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오면 이런 식으로 터치를 넣습니다. 그래서 약간 밝은 데 윗부분은 너무 덩어리로 찍지 않고요. 지금 제가 왔다 갔다 계속 물감을 갖다가 바르는 거거든요. 지금 수직으로 찍는 게 보이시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처음, 처음에 했던, 처음 그가 언제지? 월요일인가? 그 했던 그 느낌이랑 비슷할 수 있지만 이거는 좀 더 미묘하게 약간 좀 더 강한 그런 느낌? 그런 게 표현이 됐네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살짝 이 작은 붓을 가져올까요? 아니, 나이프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이프. 여러분. 자, 물감은 색깔은 옆에 좀 전에 어둡게 만들었던 요 색에다가 한쪽 한 켠에다가 살짝 연두색 퍼머넌트 그린을 만들어서 너무 어둡지 않은 한 중간 톤의 그린 계열을 만들고요. 요거를 이제 군데군데 제가 찍으면서 마무리를 하려고 그래요. 사실 마무리라기보단 계속 할 수 있지만 그래도 이제 계속 계속 과정을 보여드리는 거라서 나이프를 이렇게 세워서, 요게 아니라요, 이렇게 세워서 한번 하겠습니다. 네, 보이시죠? 이렇게 살짝씩 좀 들어가는 거.
이런 터치들은 여러분 정말 많이 쓰여요. 그래서 제가 좀 이렇게 계속 잔디밭만 하니까 지루할 수 있, 있으실 텐데, 사실 이 잔디밭이지만 이 소재 안에 여러 가지 그 기법이나 뭐 덩어리나 명암 단계 이런 것들을 공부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계속 다양하게 시리즈를 보여드리는 겁니다. 제가 아무, 미리 말씀을 드리면은 좀 이번 주는 지루하실 수 있겠지만 계속 이 잔디밭을 할 것 같아요. 아마 토요일까지 다양하게, 그리고 다음 주는 다른 거, 이런 식으로. 제가 막 소재 항상 고민하거든요. 아, 뭘 그릴까. 근데 좀 이렇게 단순하게 가는, <laughs> 어떻게 보면 그냥 심플하게 가는 게 좀 마음도 편하고 그 안에서 또 여러 가지를 보여드릴 수 있, 있을 거라는 생각에 이번 주는 잔디밭, 물감 혼합, 터치법 이런 게 이 안에 들어있으니까 한번 집에서 심심하시면 한번 슬슬 한번 해보세요. 이런 터치들이 그 잔디밭에 있지만 뭐 다 사용이 되거든요. 유화하실 때는 이걸로 이런 터치로 초원을 그리실 수 있고, 이런 터치로 또 갈대밭, 마른 풀 묘사, 그리고 또 이런 걸로 여러 가지 그 나무, 나무에 이렇게 슬슬 막 나무 그 이파리 그런, 그런 묘사들, 그런 게 가능하기 때문에 이 터치 묘사 하나로 여러분들이 계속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 정도로 이제 좀 약간 틱틱 올라가는 그런 터치가 완성이 돼 보이죠. 그러면서 이제 제가, 어, 거진 다 됐고요. 여기서 뭘 할 거냐면 약간 멀리서 한번 볼까요? 다른 것들이랑 비교를 한번 해볼까요? 이거랑 이 잔디밭이랑 그리고 처음 했던 잔디밭이랑 네, 약간 사뭇 느낌은 다른 터치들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제 마, 마무리 약간의 밝은 톤을 한번 더 나이프로 이번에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방금 물감이 살짝 묻어 있었어요, 나이프에. 요런 거 아마 섞었던 색일 거예요. 주변 색을 살짝 한 톤, 어, 완전 생 티타늄을 갖다 터치하지 않고요. 기존 석-, 색깔을 살짝 넣, 넣어서 greenish한 그 화이트를 만들었다면 요 끝으로 요런 데다가 살짝 살짝 떠서 찍겠습니다.
이거는 사실 처음에 그 한 제가 중간쯤에 화이트를 넣었을 때 한 번에 끝낼 수 있었는데 지금 다시 보니까 약간 부족한 것 같아서 계속 계속 넣는 겁니다. 이건 굉장히 햇살이, 어, 밝은 햇살 아래 보여지는 그런 잔디밭의 표현인 것 같네요. 그 풀잎이나 그 나무 그런, 그런 거 한낮에 막 해가 쨍쨍할 때, 여름 특히 그럴 때 거의 위 표면은 연두색이나 녹색으로 보이지 않고 되게 하얗게 반짝반짝 보일 때가 있어요. 그 빛에 따라서 그런 것들을 묘사를 들어가면 좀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풍경이 사실 그 자연을 그리는 거라서 자연의 그 햇볕의 그 강도나 계절에 따라, 따라서 색감이 보여지는 그런 칼라 톤이 다르더라고요. 나중에 그런 햇빛, 그런 빛에 대한 설명도 공유해드리면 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여튼 여러분 이런 식으로 좀 강렬한, 강렬한 이렇게 세워져 있는 그 잔디밭 그런 연습을 오늘 연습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집에서 조금 조금씩 한번 연습을 해보시면 좀 이렇게 감을 잡는 데 좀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